제가 결혼을 한 지 지금 칠 년 차 됐거든요. 근데 애가 아직 없어요. 제가 남편 핸드폰을 우연히 봤거든요. 근데 거기에 문자가 왔는데, 오빠 병원 잘 다녀왔어요. 아이 잘 크고 있대요.
어? 이런 옌병할 놈 미친놈.
하, 근데 남편은 그 아이를 낳고 싶대요.
본인하고 헤어지고 낳고 싶다는 거야?
아니요.
그럼.
저랑도 못 헤어지겠대요. 저를 너무 사랑한대요.
이런 미친놈이나 이거.
네, 안녕하세요.
잠을 못 잤어요? 왜 이렇게 다크서클이 있어?
네, 제가 잠을 좀 네, 못 잤어요.
뭐 화딱지가 나.
한 사람처럼 오기가 짱짱하네. 네. 왜 잠을 못 자? 네.
아, 생각이 좀 요즘 많아가지고 제가 결혼을 한 지 지금 칠 년 차 됐거든요. 근데 애가 아직 없어요.
애가 안 들어섰어요?
예, 노력을 많이 해봤는데 시험관도 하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안 들어서더라고요.
병원에서 뭐래요?
병원에서는 뭐 이상은 없대요. 제 몸에 이상은 없는데 계속 시도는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안, 애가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왔어요?
아니요. 근데 제가 너무 이제 애가 안 생기니까.
애는 둘이 보이는데.
저한테요? 둘이요? 근데 이제 제 남편이 이제 제가 하도 속상해 하니까 그냥 우리 둘만 살면, 살면 되지 이러면서 많이 위로도 해주고 해서 아 그냥 우리 둘이 행복하게 살면 되겠지 했는데
근데
제가 남편 핸드폰을 우연히 봤거든요. 근데 거기에 문자가 왔는데 오빠 병원 잘 다녀왔어요. 아이 잘 크고 있대요.
어?
이렇게 온 거예요. 문자에 와 있는 거예요.
아이가 잘 크고 있다고?
네.
그러면
남,
임신했다는 거야?
네.
이런 미친놈이.
임신이나
그러면 바람을 피웠다는 거네?
술을 마시고 잠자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술 마시고 잠자리 했던 뭐 했던 바람은 핀 거라.
그죠? 그죠?
근데 애가 생겼다는 얘기야?
네.
이런 옌병할 놈 미친놈.
하, 근데 남편은 그 아이를 낳고 싶대요.
그러면 본인하고 헤어지고 낳고 싶다는 거야?
아니요.
그럼.
저랑도 못 헤어지겠대요. 저를 너무 사랑한대요.
이런 미친놈이나 이거.
이런 이엠병
지랄 맞네 진짜로. 이. 그러면
그 여자는 병신
그라-
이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네. 뭐 하는 여자야?
그래서 누구냐 물어봤더니 회사 후배래요. 같은 회사.
그러면 그 후배라는 사람도 가정이 있는 거 몰랐대?
알았겠죠? 그,
이런 지랄.
맞네 이 연병할 것들.
근데 저는 남편이랑 화가 나서라도 못 헤어지겠거든요.
신랑 이름.
혹시 그 임신한 아가 그 저기 아가씨 이름 생년월일 알아요?
네네. 저보다 두 살 어리고요.
이름. 본인은 생각이 뭐예요?
저도 못 헤어지겠어요.
이쪽에 애를 가졌는데도?
네. 저, 제가 진짜 남편 뒷바라지 진짜 잘했거든요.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포기하면서 했는데 저는 오기로라도 저는 못 헤어지겠어요.
그러면 이 여자애한테 애만 낳고 헤어지는 저기 사는 건 본인하고 산다?
네.
그러면 본인은 여기는 애 엄마인데 그거를 지켜보고 살 자신이 있어요?
아, 근데 그거를 또 못 보겠어요. 그래서 못 헤어지는 것도 있어요.
자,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하자고. 그러면 본인하고 산다고 치면 이 아, 신랑이 애를 그렇게 기다렸던 사람이 이쪽에는 임신이 됐는데 본인하고 살겠어?
네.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산다고 해도 껍데기가 사는 거 아니야.
맞아요.
오기로 생각하지 말고 진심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 냉정하게. 쇼크 받은 건 맞아.
네.
정말 나쁜 놈인 거 맞아.
네.
양손에 떡을 져가지고 어떤 걸 먹을지 모르는 거야 지금 신랑이.
네.
이걸 놓자니 아깝고 이걸 놓자니 또 자식 생각나는 거고. 이 여자애가 애 낳으면은 애 준대?
모르겠어.
그러면 신랑이 나쁜 사람이지. 너하고는 헤어지기는 싫어.
네.
애는 여긴 나라고 했으니까 얘가 병원 잘 갔다 왔다고 문자 날린 거 아니야.
네.
거기에다가 이 여자애는 가정이 있는 걸 알면서도 애를 낳겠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같이 살 생각으로 나는 거야.
아니야.
냉정하게 판단을 한번 해봐야지. 그리고 또 하나, 신랑도 신랑인데 여기는 애를 가졌고 나는 현재 애를, 애가 없어.
네.
그러면 둘이 사는, 이거 사는 꼴을 보겠어? 왔다 갔다 하는 꼴을 보겠냐고 본인이.
저는, 저는 못 볼 것 같은데.
지금 오기가 나고 화가 나니까 같이 못 헤어진다고 하는데 신랑이 어쨌든 바람은 핀 거 아니야.
맞아요.
이 나쁜 놈이.
맞아요.
본인은 왜 못 헤어지는 건데?
저도 근데 남편을 너무 사랑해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선생님 물어보자.
네.
만약에 자네도 애를 가졌어.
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애 어떻게 할 거야?
아,
본인이 이
애가장 책임질 자신이 있어요?
제가요. 근데 어쨌든 애는, 무- 애기, 애기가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애는 그렇지. 애는.
죄가 없어. 이 나, 신랑하고 얘가 나쁜 거 신랑이 나쁜 놈이지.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제가 키울래요.
뭐라고? 아니 얘가 안 주겠다고 한다니까? 미쳤다고. 얘가 지 자식인데 주겠냐고.
아, 양육비를 줘야 될까요?
당연한 거 아니야? 아까 자네 입으로 그랬잖아. 애가 무슨 죄가 있어.
그래서 전 제가 키우고 싶은 건데.
자네 같으면 자식 낳는데 있잖아. 자네가 바람 피웠는데, 어? 나는 너하고 못 살고 난 본부인하고 산다. 그러면 애 주겠어? 똑같은 마음 아니야? 처녀가, 처녀가 애가정 지금 낳았을 때는 이 신랑하고 살고 싶은 마음에 애 낳은 거 아니야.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자네가 시, 여기서 냉정하게 생각할 때 애 낳고 나면 애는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네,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뭐래요?
신랑이.
근데 남편이 그냥 어물쩍 넘어가더라고요.
그것조차도 본인이 멍청한 거지. 그러면 신랑이 나 너하고 헤어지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저는 못 헤어져요.
못 헤어져요?
네.
이유가 신랑이 좋아서 아니면 오기로?
둘 다예요.
둘 다야?
네.
그러면 신랑이 만약에 얘가 애를 낳는데 데리고 왔어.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키울 거야?
제가 키울 거예요.
키울 자신 있어?
네.
어?
네.
그러면 본인은 죽어도 신랑하고 헤어질 생각이 없다.
네.
그러면 만약에 본인이 임신을 딱 했어요. 예를 들어서 생겼어.
어, 애가
네.
애를 낳았어. 그래도 이 애 데리고 와서 키울 거예요?
네.
이제 궁합만 얘기해 줄게요.
네.
신랑하고 궁합은 나쁘지 않아요.
아, 네.
본인 사주에는 애가 둘이 있어요.
아, 네, 네.
신랑 사주도 애가 둘이에요.
아,
근데 이때까지는 삼신이 안 비쳤는데 올해 이천이십오 년 육 년이 삼신이 들어와요.
저한테요?
네. 내가 보는 점사로 올 여름부터 이제 삼신이 비쳐요. 분명히 임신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문제는 신랑이 어쨌든 애를 가졌잖아.
네.
여기서 본인이 포기를 하던지 표현은 정확하게 하세요. 난 너하고 헤어질 생각이 없으면 신랑하고 나는 얘가 데리고 와도 내가 키울 자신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네.
만약에 키울 자신이 없다. 아니면 양육비를 주고 그냥 주는 것과장은 허락을 하세요. 만약에.
아,
궁합으로 볼 때는 이 아가씨하고 신랑하고 못 살아요.
아, 그래요? 어,
궁합이 안 좋아요. 그 대신 만약에 신랑하고 살 거면 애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마세요. 그 자신이 있으면 신랑하고 살고 자신 없으면 살지 마세요.
네.
지금 현재 살, 안 살 생각은 없어요? 그냥 포기하고 둘이 양보할 생각은 없어요?
없어요.
이렇게 하기까지는 정말 힘들어요. 마음고생 많이 할 거예요.
네.
만약에 정말 애가 들었으면 같이 살 거예요?
네.
그냥 얘네 둘이 깨끗하게 살으라고 잘 살던 못 살던 물러설 수는 없어.
아니, 아니요. 저는 저 못 그러겠어요.
뭐 그래?
네.
그러면 과거는 얘기하지 말아, 더 이상.
아, 네, 네.
자신 있지?
네.
이 신랑이 그래도 제복이 있어요.
아,
먹고 사는데
지장 없잖아.
네, 맞아요.
지금.
한 번만 더 물어볼게. 헤어질 생각은 없어?
없, 없어요.
응?
네.
그런 마인드 같으면 살아봐야지 뭐.
네.
지금은 아주 강하게 삼신이 비쳐요. 걱정하지 마요.
감사합니다.
이제 웃네. 이제 웃어.
<laughs> 네, 없어요.
더 물어볼 건 없어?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